네, 어텐션 뉴스 구병수 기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어떤 소식 가져오셨습니까?
네, 그 박지환의 뉴스톡에 출연해서 자꾸 폭싹 속았수다 드라마 소식을 계속 전하게 되는데요.
아하, 반갑습니다.
한국사 강사 전한길씨가 이 드라마에 또 카메오로 출연을 했다가 촬영분이 통편집 당했다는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그래요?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폭싹 속았수다에 단역으로 출연을 했는데 결국 편집돼서 본방송에 나오지 못했다는 글이 공유가 됐습니다.
네.
전 씨가 사실 이런 사실을 지난 2023년, 지난 2년 전이죠. 자신의 한국사 카페에 그래서 특별 출연했다고 밝힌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전 씨는 이 극 중에서 여주인공이 창업한 인터넷 강의업체 에버스터디의 강사로 등장할 예정이었는데요. 드라마가 공개됐지만 전 씨가 아닌 다른 배우가 이 역을 맡았습니다. 이 때문에 전 씨가 윤석열 대통령의 탄핵 반대 집회에 적극 참여하는 등 정치색을 드러내면서 부담감을 느낀 제작진이 그의 분량을 전부 편집한 것 아니냐, 뭐 이런 일각의 주장이 제기됐었는데요.
네. 네.
제작진 측은 전 씨가 특별 출연하는 건 맞지만 수준 높은 작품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양한 편집과 재촬영을 진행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뭐 정치적 논란 때문에 통편집된 건 아니라는 건데요.
네.
전 씨의 정치적 행보가 있기 전에 이미 촬영분은 편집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특히 이 여주인공을 역을 맡은 아이유가 지난해 말에 윤석열 탄핵 촉구 집회 참가자들에게 빵과 음료를 선결제한 그런 일이 있었죠.
맞아요. 네.
그 이후로 일부 극우 성향의 단체들로부터 좌유라는 그 비난을 받았는데요. 논란이 약간 일긴 했죠. 근데 제작진이 전한길씨를 지운 건 신의 한 수였다는 이런 생각이 들게 됩니다.
네, 제작진이 수준 높은 작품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다양한 편집과 재촬영을 진행했다. 이 부분에 방점이 찍힌 것 같네요. 네, 다음 소식은요?
네, 2,300만 명의 구독자를 갖고 있는 독일의 유명 과학 유튜브 채널이 한국의 출산율 저하의 심각성을 다룬 영상을 공개를 했습니다.
네.
조회수가 벌써 200만 회를 넘어서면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한국은 끝났다는 제목의 영상인데요. 쿠르츠 게작트가 어제 공개한 영상입니다. 쿠르츠 게작트는 독일어로 간단히 말해서라는 뜻이라고 하는데요. 이 영상은 한국이 수십 년 동안 인류 역사상 전례가 없는 출산율 위기를 겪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불닭볶음면도 오징어 게임도 그리고 K-팝도 사라질 거라는 경고를 담았습니다.
아, 네.
2060년이 되면 한국의 인구가 한 35대 정도 감소할 것이라면서 35년 만에 1,600만 명의 한국인이 사라질 것이다 이렇게 지적을 했는데요. 한국인 2명 중 1명은 65세 이상이 될 것이고 25세, 그러니까 25살 이하의 인구가 10명 중 1명도 되지 않을 것이다.
네.
한국은 인류 역사상 가장 고령화된 국가가 될 것이라고 이렇게 분석을 내놓았습니다. 뭐 굉장히 암울한 미래상인데요.
그러네요.
또 2060년이 되어서 15세 이상 모든 한국인이 노동시장에 참여한다고 가정해도 근로자 한 명이 은퇴자 한 명을 감당하지 못하는 수준이 될 것이라는 경고도 덧붙였습니다. 뭐 더욱 심각한 건 GDP가 2040년대에는 정점을 찍고 하락할 것이고 거리에는 점차 어린이를 찾아볼 수 없게 되고 도시는 버려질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했는데요.
네.
뭐 어둡고 어두운 전망이긴 합니다만 이 원인에 대해서는 잘 지켜지지 않는 52시간 근무, 그리고 과도한 교육비 부담, 전통적인 성 역할 등을 꼽았는데요.
네.
지금도 우리나라도 자체적으로 이런 분석을 내놓고 있는데 아무튼 암울하지만 출산율을 회복할 기회는 남아있다 이렇게 지적도 했어요. 사회 전반에 대신 급격한 변화가 필요하다. 그리고 사람들이 다시 아이를 낳고 싶어지도록 해야 한다는 건데요. 최근에 뭐 한국의 인구 소멸을 경고하는 발언들이 여기저기서 나오고 있죠.
맞아요.
테슬라 최고 경영자 일론 머스크도 세 세대가 지나면, 한 90년 정도가 지나면 우리나라 인구 규모가 현재 3에서 4% 정도가 될 것이라 이렇게 언급한 바도 있습니다. 뭐 할 일이 태산인데 어수선한 시국 상황 하루빨리 안정화돼야 되겠습니다.
네, 일과 가정의 양립 정말 중요한 가치입니다. 다음 소식도 전해주시죠.
근데 이상한 가방을 자꾸 만드는 프랑스 명품 브랜드가 있어요. 발렌시아가인데요.
네.
일회용 종이컵 모양의 가방을 내놨습니다. 무려 가격이 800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9am 커피컵 클러치라는 이름의 가방인데 우리나라에서 한 870만 원 정도의 판매가가 책정이 됐다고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근데 이 한 매체가 이 가방을 두고 단 한 모금도 마실 수 없는 세상에서 가장 비싼 커피 한 잔이라고 이렇게 표현도 했는데요. 발렌시아가 좀 독특한 모양의 가방을 많이 공개를 했는데 2022년엔 쓰레기 봉투 그리고 감자칩 봉지 모양의 지갑 등을 독특한 디자인의 제품을 내놓기는 했는데요. 지난해 3월에는 다이소에서 3,000원에 살 수 있는 투명 테이프 모양의 팔찌를 460만 원에 선보이기도 했습니다.
네.
파는 사람이 있으니 사는 사람도 분명히 있겠죠. 다만 커피 등을 담을 때 셀 수 있다는 경고 문구가 필요한 가방이면 분명해 보입니다.
그렇군요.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구병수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CBS 박지환의 뉴스톡이었습니다. 노컷으로 보는 뉴스의 새로운 기준. 지금 알림과 구독 설정하시고 함께하세요.